우리 좌우에 있는 분, 앞에 있는 분 보시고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신약성경 팔 페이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한 절만 우리 보시겠습니다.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에게는 참 많은 필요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먼저 구해야 될 것과 나중에 구해야 될 것이 나누어져 있죠. 어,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먼저 기도하는 제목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제일 먼저 말하는 말이 무엇인지. 어, 제가 어저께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어, 이렇게 쭉 연결되잖아요. 그, 그 비슷한 영상끼리. 그거 뭐, 뭐라 그래요? 아, 알고리즘, 알고리즘으로 이제 연결이 쭉 되는데 어떤 선교사님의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우연히. 근데 이분이 평생, 어, 자신이 이제 신앙생활 하다가 때로는 지치기도 하고 때로는, 어, 이렇게 은혜가 사라지기도 하고 메마르기도 하고 이런 경우들을 이렇게 많이 겪었대요. 그러니까 신앙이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그렇게 됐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 한 삼십 년인가, 어, 전에 평생 신앙생활 하셨던 분인데 한 삼십 년인가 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시편에 다윗의 고백 중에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하루에 일곱 번 찬양하나이다 이런 구절이 있거든요. 그 구절을 보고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아, 나는 그러면 하루에 찬양을 일곱 곡을 전심으로 부르고 하루를 시작하겠다. 그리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다. 또 이렇게 결단을 하셨대요. 삼십 년 전에. 그래서 하루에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것이 하나님께 찬양을 일곱 곡을 전심으로 부르는데 그렇게 은혜가 되더라는 것이죠. 어, 막 은혜가 충만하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말씀을 읽는데 말씀 속에 내가 깨닫지 못했던 놀라운 은혜들이 막 쏟아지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지금까지 그렇게 하신다라고 고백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그분이 이제 선교 사역을 감당하시는데 선교 사역에서 많은 열매가 자연스럽게 맺어지는 것들을 경험했다, 이런 얘기들을 하셨습니다. 어, 제가 그것을 보고 굉장히 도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침에 일어나서 일곱 곡까지는 이제 못하겠더라고요. 저는 이제 뭐 다른 것도 제가 하고 있는 게 있는지라 세 곡을 전심으로 불렀어요. 어, 정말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막 축복하고 이렇게 하니까 제 마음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어, 모든 것들을 형통하게 하시겠다라는 믿음이 하늘로부터 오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분 좋게 아침에 나왔죠. 아, 그런데 어, 차가 가질 않는 겁니다. <laughs> 차가 안 가요. 어, 아, 그래서 안 되겠다. 다음부터는 차에다가 자전거를 실어 다녀야겠다. 자전거를 실어가지고 차가 막히면 그냥 세워놓고 자전거 타고 와야겠다. 자전거 타고 오는 게 더 빠르겠더라고요. <laughs> 그런 마음을 어, 가졌는데 그래도 제 마음이 그렇게 힘들지 않고 감사하게 평안하게 어, 왔던 것 같습니다. 맨 뒤에 앉았는데 어, 참 좋더라고요. 뒤에 앉으니까 또 다른 은혜가 있, 있어요. 우리 어저께 직원 선교할 때 병원장님 맨 뒤에 앉아서 되게 은혜로웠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laughs> 오늘 제가 맨 뒤에 앉으니까 어, 저쪽은 또 다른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오늘 어저께 우리 직원 선교회 때 같이 말씀 나눴던 내용 한 번 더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영상에도 좀 남겨놔야 될 것 같아서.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가 많은 역사 연구를 했던 역사학자였죠. 그 사람이 어, 연구 끝에 미래를 산다라는 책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인류의 역사는 죄의 반복이다. 아, 죄가 없었던 적이 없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이 죄가 뻔히 나쁜 것인 걸 알면서도 왜 죄가 되풀이될까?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요약합니다. 첫 번째는 어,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떤 죄 때문에 어려움이 되, 되었을 때 책임지는 태도가 없다는 거죠. 이 나라의 경제, 정치, 또 여러 문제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그것은 바로 각자가 위치하고 있는 그 위치한 사람에게 있다는 겁니다. 누구에게도 책임을 전가하거나 미루거나 나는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하면 그 나라나 공동체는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책임을 남에게 전가하거나 아니면 책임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또 책임 소재가 분명하게 정해져 있지 않는 것은 반드시 시정되지 않고 똑같은 문제가 생겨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망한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잘못된 집단 행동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하니까 나도 이렇게 하고, 내가 이렇게 하니까 저 사람이 이렇게 하고, 그것이 행동과 행동이 모여서 습관이 되고 그 집단의 관행이 되고, 그 잘못된 관행은 결국 그 문화가 되어서 그 공동체를 망가지게 하는 것이죠.
로마가 망한 이유가 바로 이런 것 아닙니까? 외부의 침략으로 망한 게 아니고요. 로마는 자체적인 부패와 타락으로 망했습니다. 잘못된 죄가 관행이 됐던 거죠. 그것이 문화가 돼서 완전히 망해가는데도 자신들이 왜 망하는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자기중심성이라고 말합니다. 내 생각, 내 주의, 내 철학, 내 경험 때문에 나라나 공동체가 계속적으로 분쟁하게 되죠. 우리나라를 보시면 얼마나 많은 당파 싸움, 당리 당략이 있습니까? 여당이 정권을 잡고 야당이 정권을 잡고 그러면 서로가 자기의 이익에 맞는 내 생각과 내 이익을 주장하다 보니 나라는 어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망하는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똑같이 이러한 세상 속에서 똑같이 살아야 합니까? 여러분, 그렇게 살, 사는 것이 과연 우리 행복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모여 이 아침에 예배드리고 그리스도인으로 모여 이 병원을 세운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믿음의 지체들이 걸어가야 될 첫 번째 방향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일터에서 맡은 자들로서의 책임은 분명하게 질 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책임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빛과 소금으로 부르심 받은 책임입니다. 여러분, 다 어둡다고 빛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마저 어두워질 수는 없는 것이죠. 다 부패했다고 소금의 정체성인 우리가 똑같이 맛을 잃어버릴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라는 이름으로 모였을 때 하나의 빛은 힘들 수 있지만 여러 개의 빛은 어둠을 밝힐 수가 있습니다. 우리라는 이름으로 모였을 때 하나의 소금은 맛을 잃어버리기 쉽지만 모여있을 때는 맛을 내기가 쉽다는 것이죠. 우리 직원선교회가 모이고 기도하여야 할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아멘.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책임을 다 감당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말고요. 또 회피하지 말고요. 내가 내 자리에서 맡아진 책임이 있다면 그 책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누구도 그거 하기 싫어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그것 해야 합니다. 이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때 우리의 일터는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잘못된 집단 행동을 좋은 문화로 바꿔가야 되는 것이죠.
제가 어저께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제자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공격적인 말을 들었을 때 나도 방어 기제가 발동해서 나도 공격하게 되는 것. 그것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니까 일터의 분위기가 살벌해지고 일하는 것이 어려워지고 출근하는 것이 막 기도가 절로 나오는 그러한 상황에 있다라고 했는데요. 그 친구가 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어떤 한 의사 선생님이 있는데 그분은 전화할 때도 아, 누구누구 간호사님 이러했어요 저랬어요 친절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실제로 만났을 때도 아, 안녕하세요 반갑게 인사하고 지나가는 겁니다. 그 간호사 제자가 그 선생님을 볼 때마다 그냥 기분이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뭔가 요구하면 자기도 기쁘게 응대해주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든다는 것이죠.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 대학병원은 수많은 선생님들이 계시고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라 그 문화를 바꾸기는 참 쉽진 않겠지만 우리 병원은 가능하겠다. 우리 병원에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친절하게 말하고 짜증날 때도 있고 스트레스 받을 때 있지만 서로 배려하고 내가 실수했을 땐 미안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문화, 그런 문화를 만들어 간다면 나쁜 문화가 좋은 문화로 변화될 것을 우리가 충분히 이루어갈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니까는 병원이라는 곳의 어떤 일반적인 특성이 있, 있잖아요. 일반적인 특성. 근데 우리 병원은 기독병원이기 때문에 우리 병원만의 좋은 문화를 만들어 간다면 일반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 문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여기 왔을 때 그 사람들이 우리 문화에 변화될 수 있는 것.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잘못된 집단 행동을 좋은 문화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직원 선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친절하게 말하고 배려하고 잘못된 건 미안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 너무나 기본적인 거거든요. 이러한 기본적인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병원의 문화는 그렇지 않아. 병원은 그냥 그렇지 않아. 그게 아니고요. 우리는 새로운 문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문화를 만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 돼? 우리 병원은 안 돼? 안 바뀔 거야. 패배주의. 저는 이거 청산해야 될 문화라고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중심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중심에 서기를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되려면 결국 말씀과 기도로 우리 직원 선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침 예배에는 이제 우리가 매일 드리는데 함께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영상으로도 찍고 또 여러 가지 형태로 계속 말씀의 공유, 말씀의 전파, 그 말씀을 통한 우리 모든 직원들의 어떤 사상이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내 생각에는 이런데, 내 경험에는 이런데, 그렇게 되면 결국 배는 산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말 우리가 어떻게 경영을 해야 되고 우리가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되고 우리가 어떻게 일을 해야 될지에 대한 그 중심을 지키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교 병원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직원 선교회 시즌 이를 맞이했습니다. 누구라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직원 선교회 회원입니다. 누구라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여기에 지분이 있어요. 예외가 없습니다. 카톡방에 아직 초대되지 않은 분들 누구라도 초대해 주시고 또 누구라도 함께 말씀, 기도의 시간에 함께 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앞으로 이루어갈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어저께 또 임원진들이 또 세워졌습니다. 이서윤 원장님과 또 이은희 부장님, 또 정미영 과장님, 또 예종윤 대리가 이렇게 임원진으로 구성이 돼서 직원 선교회와 또 우리 모두를 또 함께 섬기며 나아갈 때에 우리 모두가 같이 힘을 모아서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병원을 통해 영혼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도록 같이 기도하고 힘내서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기도 안에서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사랑플러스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원 선교회를 축복하시고 믿는 자로서의 책임을 잘 감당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좋은 문화를 만들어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날마다 승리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뜻을 따라 승리하기 원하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사랑플러스 가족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주십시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오늘도 주님처럼 아자아자 화이팅! 네, 승리하십시오. 네.